분명히 존재하지만 존재하지 않는 부대가 있습니다. 현재상으로는 준군단급의 부대이지만 사단의 명칭을 달고 있는 부대이자 세계 최초로 서로 다른 국가가 연합하여 만든 부대, 대한민국의 혈맹인 미국과 함께 창설한 한미연합사단입니다. 한미연합사단은 2015년에 창설한 사단으로 말 그대로 한국과 미국이 연합하여 만든 부대입니다. 연합사단의 창설 목적은 북한의 위협에 대한 억지력을 확보하는 데 있어 연합사단을 창설함으로써 전술적 수준의 연합방위태세를 강화하는 데 있다고 밝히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전시작전 계획은 기본적으로 방어 후 반격의 스탠스를 취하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에 새로운 작계에 대해 선제 타격에 대한 내용으로 왈가왈부가 많았지만 그 부분 역시 북한의 확실한 핵 공격 징후가 있을 때 이를 방어하기 위한 타격의 개념이죠. 기본적으로 방어의 스탠스를 취하고 있으면 변함이 없는데 여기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임무를 띠고 있는 것이 연합사단입니다. 연합사단의 세부적인 작계는 당연하게도 민간인의 입장에서 정확하게는 알 수 없으며 알고 있어도 말할 수 없으나 대략적으로 살펴보자면 기본적으로 휴전선을 중심으로 일렬로 각 지역에 전방사단들이 주적의 침략에 맞서 작전지역을 방어하게 되는데, 이때 주적이 어느 특정 지점으로 순간적으로 병력을 집중시켜 빠르게 중심을 치고 내려온다면 이에 대한 방어에 있어서는 효율적이지 못한 측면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때 거점 방어를 하고 있는 사단들의 백업 개념으로 적의 화력이 집중되는 지역에 연합사단이 투입되어 순간적으로 방어선을 강화하는 기동방어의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닌가 추측되고 있습니다. 농구에서 포지션을 넘나들며 코트를 휘젓는 스윙맨의 역할 정도로 비유할 수 있겠네요. 이후 공세로 전환하게 되면 한미연합사단은 대한민국의 7기동군단과 함께 전선을 끌어올리는 역할은 물론 핵과 같은 비대칭 전력 및 대량 살상무기에 대한 제거를 담당하게 된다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연합사단은 처음에 이야기한 것처럼 존재하지만 존재하지 않는 부대인데, 평시인 현재는 연합사단의 참모부만 그 형태를 유지하고 있으며 전시가 되면 그 모습을 드러내게 되는데, 연합사단장은 인디언 머리라는 상징 명칭으로 불리는 미 2사단의 사단장이 맡게 되며 부사단장은 대한민국의 한미연합사단 협조단장이 맡게 되는데 현 시점 김남훈 준장이 협조단장직을 맡고 있죠. 전시가 되게 되면 자동적으로 대한민국에 주둔하고 있는 미 2사단의 예하 여단들과 미국 본토에서 증원되는 여단, 그리고 대한민국 육군 전투서열 영순위 부대 예하에 막강한 여단이 예속되게 되며 베일에 쌓여있던 한미연합사단이 모습을 드러내게 되는데, 마치 드래곤볼에서 손오천과 트랭크스가 시전하는 퓨전의 느낌이랄까? 총 8개의 여단을 거느린 말만 사단이지 거의 준군단급의 편제를 지닌 막강한 사단이 탄생하게 되죠. 미국은 제1여단 전투단, 제2여단 전투단, 제81여단 전투단 등 미 본토에 있는 부대들은 물론 주한미군에 속해 있는 제2지속지원여단, 제2전투항공여단, 제210 야전포병여단 및 순환 배치되는 기갑전투여단 역시 합류를 하는데, 특히나 제2전투항공여단 같은 경우 우리나라 사단급에는 부족한 무시무시한 항공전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파치와 블랙호크를 필두로 하는 전력은 혼자서도 주적의 한 개 기계화 사단을 초토화시킬 수 있는 화력으로 평가받기도 하죠. 이에 더해 대한민국에는 영원한 전투서열 영순위, 수도기계화 보병사단, 맹호부대 이하의 16기계화 보병여단, 번개부대가 합류하여 K1A2로 무장한 두 개의 전차대대와 기계화 보병대대의 전력을 더하게 됩니다. 대한민국의 3.5세대 K1A2 전차는 물론 미국의 M1A2, abrams 전차가 함께 기동하는 밀리터리 덕후들에게는 밀르가즘을 선사할 장면을 시연하게 되는 부대인 것이죠. 단 실제 전시에는 사단 지휘부의 지휘를 받기는 하지만 각 여단 병력이 혼합되는 경우는 없고 협공을 하되 각 여단들의 고유의 임무를 수행하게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연합사단은 최초 미국의 요청으로 창설에 대한 논의가 시작되었는데, 창설 목적은 위에서 이야기한 북한의 위협에 대한 억지력을 확보하는 데 있기도 하지만 실질적인 이유는 한반도에서의 미군의 군비 감축과 대한민국 군의 국방개혁에 따른 전력 공백에 대응하기 위한 것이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방어전 수행 이후 공세로 전환하면 대한민국의 제7기동군단과 기존에는 미 2사단을 주축으로 미국에서 증편되는 병력을 포함한 군단급 병력이 동시에 북진을 하게 되는데, 미 육군 전력의 감소 및 증편 부대가 한반도에 도착하는 데 걸리는 시간 공백을 메꾸기 위해 한국군이 투입되는 연합사단이 창설된 것이죠. 하지만 이렇게 강력한 사단이 현재는 사실상 그 취지에 부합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최근 들어 한미연합훈련을 전혀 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실전에서 기대한 역할을 해낼 수 있겠느냐는 우려가 발생하고 있죠. 여단끼리 혼재되어 작전을 치르지는 않는다곤 하나 실전에서는 어떠한 상황이 발생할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양국군의 의사소통 문제는 물론 무기체계가 다르기 때문에 그에 대한 전시보급 문제 등 연합이라고는 하나 분명히 다른 두 국가의 부대를 지휘부가 유기적으로 통제가 가능한지 알 수가 없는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이죠. 또한 최초 창설 시에는 의정부에 주둔하고 있던 연합사단은 몇 해 전 사령부가 평택으로 이전을 하며 동시에 험프리스 기지로 이전을 하게 되었는데, 한미연합사단이 서울 이북에 위치하여 북한군이 서울로 진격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공격을 받음으로써 미국이 의회의 동의 없이 자동적으로 전쟁에 투입되는 인계철선의 역할이 약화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 또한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대북 억제력 강화라는 부대 창설 목적에 비해 아쉬운 상황에 처해 있지만 세계 최초의 연합부대인 한미연합사단은 존재만으로도 분명히 그 의의가 있는 것은 사실이며, 전시가 되면 홀연히 나타나 한쪽엔 황토색 스킨에 흙먼지를 날리며 기동하는 abrams 전차와 한쪽엔 카모플라주 패턴의 역시 세계적인 탑급 MBT인 K시리즈 전차, 상공에선 블랙스킨의 아파치와 블랙호크가 적 전차를 때려잡고 후방에서는 MLRS가 시원한 화력으로 적 진지를 초토화시키는 모습을 기대할 수가 있죠. 최근 들어 북한의 도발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한미연합훈련의 재개는 물론 세계 최초 연합부대인 한미연합사단의 훈련 또한 부활하여 부대의 실질적인 역할을 수행함은 물론 양국의 혈맹을 상징하는 부대로서 그 위용을 뽐내길 기대해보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다음에 만나보고 싶은 부대나 이야기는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대기였습니다. 진군.